아이고. 아이고. 오. 따라란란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다예요. 제가 오늘 에뛰드하우스 쇼핑을 좀 많이 해서 <laughs> 에뛰드 쇼핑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동안 제가 에뛰드하우스에서 정말 많이 제품을 샀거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도 하면서 어떤 제품을 제가 추천하는지 추천 제품도 같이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작년부터였나? 포장 방법들이 조금 달라졌어요. 좀 더 친환경적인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오늘 뒤에도 이렇게 제가 그동안 사서 쓰고 있던 <laughs> 제품들을 이렇게 올려놓는데 지금 잘 안 보이네요. <laughs> 그리고 약간 촬영하는 장소가 달라졌죠. 제가 지금 방을 조금 다르게 꾸며보고 있는데 앞으로 여기서 촬영을 많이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박스부터 이렇게 뜯어볼게요. 그래도 종이 테이프라 그나마 조금 뜯기 수월한 것 같아요. 박스 안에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완충재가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어요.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한다는 그런 느낌이 이렇게 종이로 다 포장이 되어 있어요. 한번 제가 주문할 때 거의 10만 원 선 맞춰서 주문을 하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만 해도 최소 100만 원은 되지 않을까요? <laughs> 박스 안에 이렇게 포장이 <laughs> 되어 있어요. 이거 하나하나 한번 뜯어볼게요. 저도 지금 사놓고 처음 뜯는 거라 되게 궁금해요. 제가 뭐를 샀는지. 주문 내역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퍼프랑 클렌저, 여성청결제, 클렌징 폼, 아이브로우, 퍼프.
이게 사은품이었어요. 제가 이번에 에뛰드에서 에어무스 섀도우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캐시미어 핏 아이즈라고 해서 이건 왜 샀는지 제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이렇게 섀도우를 이렇게 샀어요. 에뛰드에서 구매를 했던 아이라이너가 색상이 되게 붉게 나와서 한 번 쓰고 못 쓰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이라이너를 다시 한번 사봤어요. 색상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한번. 오! 발림감도 부드럽고 컬러도 자연스러운 옅은 브라운 컬러예요. 가격 맞추려고 구매한 퍼프. <laughs> 퍼프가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를 써야 될지 몰라서 그냥 오리지널로 한번 사봤어요. 여기 종이 봉투에 또 뭐가 들었네요. 아이브로우 제품이에요. 이렇게 아이브로우 제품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 구매했던 제품들로 one brand 메이크업 한번 찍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머리를 하고 왔어요. 머리 싹둑 자르고 왔어요. <laughs> 묶이게만 잘라주세요 그랬거든요. 손상모 최대한 다 자르는 대신에 묶이게만 잘라주세요 했는데 다행히 머리가 이렇게 했을 때 막 묶이는 정도로 잘라주셨어요. 그리고 C컬 끝에 펌했는데 지금 한지 샴푸를 지금 한 두세 번 했나? 그래서 되게 컬이 빵빵한데 조금 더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C컬로 말릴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안 뜯어지네요. 이렇게 펜슬로 되어 있어요. 이건 다음에 제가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조금 무거운데요? <laughs> 대용량 폼클렌저. 사실 이건 제가 쓰는 건 아니고 아빠가 되게 심한 지성이세요. 아빠가 폼클렌징 쓰신다고 처음에 그래서 조금 놀랐는데 이제 이거 매일 쓰셔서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드려야지 넉넉하게 쓰시더라고요. 지성이신 분들한테 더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의 클렌징 폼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 순정 제품을 사용하고 피부가 약간 건조하다 싶으시면 콜라겐 라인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주머니는 이렇게 <laughs> 돈 써놓고 안 보이게 포장이 돼 있으니까는 더 기대하고 뜯게 되는 것 같아요. 퍼프를 또 샀네요. <laughs> 여기에 퍼프가 이렇게 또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double lasting 퍼프라고 해서 뭐가 다를지 제가 오리지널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 제가 방금 말했던 순정 폼클렌저. 이거는 작은 사이즈예요. 집에서 쓰실 예정이시면 그냥 본품 사이즈 큰 사이즈로 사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70ml 용량이거든요. 아마 정품이 150ml인가? 그 정도 되는데 화장실에 있는데 제가 가져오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아직 조금 남았지만 9월에 늦은 여름 휴가를 갈 예정이라 그때 이렇게 들고 가서 사용하려고 구매를 해봤어요. 썼을 때 되게 순한 느낌? 그 이름 그대로 순정이잖아요. 순한 느낌의 클렌징 폼이에요. 저는 이 라인 제품들을 대부분 다 써봤는데 진짜 이 에뛰드 순정 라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약산성 라인에 마음에 들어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정 라인에서 여성 청결제도 나왔어요. 두 개를 한번 사봤어요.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페미닌 워시라고 계속 재구매를 해서 쓰고 있거든요. 이것도 괜찮아서 순정 제품이 이제 신상으로 나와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평이 괜찮더라고요. 얘는 약간 제형이 보니까 젤 느낌? 쓰기에도 되게 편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이거 진짜 궁금했던 제품이거든요. UV 선 쿠션. 퍼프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냥 발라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선쿠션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후기도 되게 많고 그래서 궁금했는데 보이실까요? 이렇게. 이게 퍼프로 발라야 더 잘 맞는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 약간 처음에 바를 때는 오일리한 느낌이지만 마무리는 굉장히 뽀송뽀송하네요. 굉장히 뽀송뽀송해요. 이게 퍼프로 바르면은 바로 뽀송뽀송하게 느껴질 것 같은 그런 선쿠션이에요. 궁금해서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사게 되었어요. 이거 내일 샀어요. <laughs> 제가 민트, 연보라 이런 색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 발가락에 한번 발라보려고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은품이래요. <laughs> 이 박스는 끝! 이게 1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진짜 몇 개 안 산 것 같은데 10만 원이라니. <laughs> 그 다음 박스 한번 뜯어볼까요? 그 다음 박스 말고 전에 뜯어놨던 거 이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gasps> 섀도우! 섀도우 깨진 거 아니야? 얘 지금 여성 청결제 꺼내면서 찢어져가지고 제품들이 막 다 쏟아졌는데 이렇게 제가 이거 궁금해서 또 한번 사봤어요. 로즈 컬러 섀도우 팔레트인데 지금 이거 떨어뜨려가지고 걱정해요. 깨지지 않았어. 오, 되게 매트 케이스에 이렇게 골드로 안 깨졌어요. 따라라란라. <laughs> 이렇게 장미빛 컬러들이 들어있는 섀도우 팔레트예요. 발색 보니까 엄한 컬러도 있지만 되게 예뻐 보이는 컬러들이 있어서 다음에 이걸로 메이크업 한번 해보려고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이거 되게 중간 캡이 되게 두꺼워요. 두꺼운 대신 뭔가 좀 불편하네요, 이게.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은. 다음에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로 찍어볼게요. 요거 얼마 전에 약산성 립앤아이 리무버가 출시되었어요. 짠! 저는 이 두 가지 제품 중에서 이 제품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제가 몇 개 있지? 지금 제가 한 20개 정도를 한 번에 구매를 해서 한 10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20개면 이게 5,000원인가 그렇거든요? 10만 원. <laughs> 10만 원이에요. 이거만 10만 원을 <laughs> 샀네요. 그래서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약산성에 조금 꽂혀가지고 약산성 제품을 많이 쓰거든요. 이따가 한번 써볼까요? 꺼내놨다가. 제가 이것도 추천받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클렌징 티슈예요. 근데 이게 저는 작을 줄 알았는데 부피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깜짝 놀랐거든요. 너무 큰 거예요. 이거는 집에서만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예요. 그냥 가볍게 쓰기 좋을 것 같은 그런 클렌징 티슈예요. 그리고 에뛰드하우스에서 대싱디바 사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손톱에 하는 것도 구입을 했는데 지금 어디다 놨나 못 찾겠어가지고 우선 발톱에 붙이는 것만 이렇게. 되게 귀엽죠? 뭔가 귀여운 느낌이고 얘는 좀 더 골드 느낌이라 해변에서 붙이면 이쁠 것 같아요. 또 여름이니까 발가락 보이는 샌들 같은 거 많이 신으시잖아요. 페디까지 받으러 가기 너무 바쁘고 그러시면 이렇게 대싱디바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박스가 또 있어요. 제가 이거 이 박스도 뜯어볼게요. 최근에 정말 오, 여기 대싱디바 또 있네요. 최근에 뭔가 정말 많이 샀는데 그 돈을 다 에뛰드에 쓴 것 같아요. 짠! 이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딱 박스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이 포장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주문 내역서 한번 볼까요? 짠! 여기도 이렇게 대싱디바가 있어요. 하트 디자인이라 되게 귀엽죠? 하얀 샌들 같은데 이렇게 신을 때 붙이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것도 되게 되게 궁금했던 제품이거든요. 인치님들이라 해야 되나요? <laughs> 제가 아는 뷰티 블로거 인플루언서 분들이 이 제품 되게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에뛰드 마스카라를 예전부터 되게 잘 썼거든요. 너무 잘 써가지고 이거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얘는 살짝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저는 필름처럼 떨어지는 타입은 조금 안 맞더라고요. 아이 리무버를 썼을 때 그게 깔끔하게 지워지는 게 아니라 약간 필름처럼 벗겨내야 되는 타입이라 별로 제가 선호하는 타입은 아니지만 브라운 컬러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한번 써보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다음에 또 안 사면 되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잘 쓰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제 영상에서 거의 대부분 나온 <laughs> 제품일 거예요, 이게. 이 컬러도 똑같은 5호 애쉬 브라운으로 샀어요. 에뛰드 베러 립스톡이라는 립스틱을 이번에 신규로 나온 컬러들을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발색 리뷰를 찍으려고 일부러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제가 베스트 컬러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규 컬러들이랑 같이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언제 <laughs> 언제 찍을지 <laughs> 모르겠지만 빨리 찍어야겠죠? 빨리 찍어서 발색 영상 한번 얼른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최근에 제가 샀던 에뛰드 언박싱은 끝났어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것만 30만 원 조금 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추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에뛰드 하면 요즘 베스트에도 항상 올라가 있는 제품이 바로 마스크팩이죠. 이 마스크팩 1+1인가? 그 행사할 때 사시면은 진짜 싸게 사실 수 있거든요. 원래 하나에 1,000원인데 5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엄청 쟁여놨는데 제가 좋아하는 몇 가지 타입이 있어요. 진정 효과 있는 거랑 히알루론산 타입도 되게 좋아해요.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얘보다는 조금 더 뭔가 영양감이랑 보습감이 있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가격대가 약간 있는데 대신에 진짜 시트부터 달라요. 되게 도톰한 시트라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붙였다 떼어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20분 됐을 때 떼기도 아까울 정도로 마스크액이랑 시트가 정말 도톰하고 정말 양이 되게 많아요. 그에 비해서 얘는 5분, 10분 붙이기 딱 좋은 그런 타입이거든요. 마스크팩은 진짜 추천할게요. 제가 이거 예전에 기획 세트 처음 나왔을 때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 쓰고 그냥 놔뒀다가 얼마 전에 이렇게 꺼내서 써봤는데 제 건성 피부에 여름에 쓰기엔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다음에 에뛰드에 되게 잘 구매를 안 하시는 제품일 수도 있는데 바디 샤워랑 바디 크림이거든요. 종류가 은근히 몇 가지 있거든요.
뭐 바디 샤워 로션, 바디 오일, 크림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laughs> 이 향이 되게 비누향 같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바디 샤워랑 로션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쓰고 있어요. 에뛰드 하면 빼먹을 수 없는 게 있죠. 클렌징 오일인데요. 이 클렌징 오일이 세 가지 타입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노란색 moisture 라인이 제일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리지널이어서 그런지 그냥 예전부터 쭉 쓰던 제품이라 계속 쓰고 있어요. 리필을 채워서 쓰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공병을 에뛰드하우스 매장에 가져가면 공병 하나당 300원을 적립을 해줘요. 뷰티 포인트를. 깨끗이 씻어서 가지고 가시면 300원을 뷰티 포인트로 적립을 해주시니까 그것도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물하기 좋은 세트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콜라겐 라인이고 이거는 남성 스킨케어 라인이에요. 이 두 가지를 제가 종종 선물할 때 선물 세트로 구매를 해서 선물을 하고 있는데 이거 뭔가 좀 케이스 조금 고급스럽죠? <laughs> 부담 없이 선물하기 좋은 남성 화장품 세트라 제가 이것도 잘 사서 선물할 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콜라겐 라인인데 가격도 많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선물하기 진짜 괜찮은 구성인 것 같거든요. 에뛰드에서 이렇게 세트 제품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laughs> 더잠 라인이 작년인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라인에서 이렇게 마사지 할 수 있는 묵직한 제품이 있어요. 이게 꽤 인기가 많은 제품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사보니까 이렇게 파우치도 있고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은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여행 다닐 때 꼭 가지고 다니는 손톱깎이도 팔아요. 미용 가위도 판매를 하거든요. 제가 여행 다닐 때마다 혹시라도 필요할까봐 파우치에 항상 여행 다닐 때 넣어 다니는 제품인데, 그 다음에 제가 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화장솜이에요. 지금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 전에 봉투에 이렇게 원형으로 된 거를 썼어요. 근데 그건 약간 도톰한 느낌이어가지고 스킨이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먹거든요, 그 화장솜이. 그래서 살짝 얇은 거를 원해서 이거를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얇아가지고 두 장씩 쓰고 있어요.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두 장씩 쓰니까 이게 222장 들어오는데 111번밖에 못 쓰겠네요. 제가 에뛰드에서 추천하는 또 다른 제품, 바로 이 면봉이에요. 왜 면봉을 추천하냐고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 에뛰드 면봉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또 가운데 심이 나무가 아니고 종이여가지고 좀 더 <laughs> 친환경적인? <laughs> 진짜 잘 쓰고, 이게 또 에뛰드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만 판매를 했는데 이렇게 <laughs> 리필로 쟁여서 저 통을 계속 재활용해서 쓰고 있어요. 여튼 에뛰드 면봉도 좋다는 거. 오늘 이 영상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협찬 아니고요. <laughs> 다 제 돈으로 탕진해서 산 제품들이에요. 제가 진짜 에뛰드를 되게 오래 전부터 썼거든요. 전에는 사실 세일할 때나 한두 개 사고 그랬는데 한 3, 4년 전부터 에뛰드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서 쓰기 시작했고, 그래서 제가 좋았던 제품, 별로 안 좋았던 제품들을 이제 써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제가 워낙 잘 쓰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구매를 해서 쓸 예정이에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 굉장히 오래 찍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gasps> 제가 지금 영상을 얼마나 편집할지 모르겠는데 촬영하는 게 지금 1시간 반 정도 되네요. 1시간 반 동안 말을 쉼없이 했더니 굉장히 피곤해지네요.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짠! <laughs> 저는 이제 씻으려고요. 아까 제가 아이 리무버 오늘 한번 써본다고 했잖아요. 오늘 제가 눈화장을 되게 워터프루프 막 이런 걸로 <laughs> 되게 진하게 했거든요. 근데 잘 지워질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아까 제가 되게 얇다고 했던 화장솜이에요. 보시면 진짜 얇죠? 이거 너무 얇아서 저는 이렇게 두 장씩 쓰고 있어요. 화장솜에 이렇게 많이 묻혀볼게요. 우선 한쪽 눈만 지워볼게요, 먼저. 뭔가 변화가 있겠죠? 이렇게 한쪽만 지워서 아이 메이크업을 지우거나 할 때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가지고 이렇게 좀 올려두셔서 불려야 돼요, 메이크업 제품을. 잘 지워지는 것 같죠? 어때요? 많이 지워졌죠? 이건 진짜 눈이 하나도 안 따갑네요. 이거 제가 아까 아이라이너 그렸던 거 기억나세요? 이것도 한번 지워볼게요. 오! 이쪽 눈도 지워볼게요. 뭔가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영상 찍으면서 제가 깜빡한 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벤트 말씀드린다는 걸 깜빡한 거예요. 또 이렇게 부담스러운 얼굴로 이벤트 안내를 하게 생겼네요. 짠! <laughs> 메이크업을 지워봤어요. <laughs> 잘 지워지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추천할게요. 괜찮네요. 좋은 제품을 또 찾았네요. <laughs> 그럼 저는 씻으러 가기 전에 이벤트 하나 말씀드리고 갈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영상 속에서 나한테 정말 잘 맞을 것 같아 하는 제품이나 아니면 구독자님께서 직접 사용해보시고 마음에 드셨던 제품, 브랜드 불문하고 알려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제 마음대로 박스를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 이벤트 신청하실 때 피부 톤이나 좋아하시는 컬러 그런 거를 살짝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벤트 기간은 제가 따로 더보기에 남겨둘 테니까 이벤트 참여 많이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 우리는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랑 댓글 꼭꼭꼭꼭꼭꼭 안 잊으셨죠? 그럼 진짜로 안녕!